끌고 가게 하고 있으신 분들은 바로 내려놔 주세요. 티피 안 돼요.
네, 지금 살아있는데 티피 혹시 한번 될까요?
그 낙하산 사와야 되나요?
낙하산은 저희가 지급해드릴게요.
어디 갔어, 부랑님?
뭐야, 야 너 투명이야.
나는 이벤트 일 차, 일 차 출발할게요.
치즈 껴도 되나요?
네, 상관없어요.
영민님 여기
일 차 출발할게요.
뭐야 뭐야 뭐야.
어, 터트리지 말고 가만히 있으세요. 원 안에 가만히 있으세요. 이벤트 제외할게요. 도우너씨 가만히 있으세요.
땅이 닿을 때까지 아무것도 안 만지면 됩니다.
모니터 모니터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한 명씩 안으로.
자동으로 펴지니까
안에 앞에 이벤트 공지 확인하시고 제 앞으로 넘어오면 바로 그냥 이벤트 제외합니다. 어, 넘어오지 마세요.
야 뭐야 좀비야 이거?
밀지 마요.
야 뭐 좀비야 이거?
넘어오면 바로 총살이에요. 어, 아유 안 되겠네 이거.
예사님 복장이.
아, 때리지 마.
자, 다들 이벤트 공지 확인하셨으면
어, 죄송합니다.
네.
꿀벌업 한번 올려봅시다 채팅창에.
예사님 그거 복장.
그건 아니죠.
자, 이벤트 공지 확인하시고 알피 채팅에다 꿀벌업 한번 올려봅시다.
어, 무령.
조용히 안 오면 가오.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안 되겠네. 단합이 안 되네.
어, 어디야 여기?
이벤트 공지 꿀벌업 이모지 누르세요 님들.
뭐 잠시만.
혹시 저기 그 차고
오케이, 여기까지.
소방청분 지나가셔야 된다는데요.
여러분 조용히 안 하면 김민서.
아 다들 잠시만 비켜.
삼십 분이죠. 이벤트 공지 다 확인하시고 때리지 마시고.
경남 위에 떨어져요.
말라고요.
요 앞에 요 낙하산 보이시나요, 다들?
네.
여기 이 누르시면 바로 시작되니까 여기서 저 남부공항 끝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보입니다.
출발하세요.
그 경남고 위에 떨어져야 돼요.
출발.
출발 출발.
강랑님, 강랑님.
비켜 비켜. 남부공항이 어딘데?
천천히 가야겠다.
남부공항 내가 모르는데. 야 남부공항이 어딘데? 깎아 주고 가라 이 사람들.
아, 출발하세요, 출발.
남부공항이 어디지?
실리아드 가고 남공 남공 아닌가?
모르겠다. 나 결혼서 떨어지는 거야 이거 또. 아.
뭐야, 이거 출발 못하고 있는 사람 누구야 이거? 이 누르셔서 출발하시면 돼요.
그, 저 꿀팁 아는
벌써부터 뭐, 일립스에 누가 떴는데? 뭐야? 누구야 이 양아치? 아, 아, 인게임 관리자 양아치들 벌써 와 있어요.
네, S만 누르시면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벤트 끝나고 꿀벌 소식 디스코드 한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벤트가 하나 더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 누구 오고 있어요? 어, 우리 두팔. 우리 인게임 관리자한테 출석 체크 한 번씩 받아주세요. 인게임 관리자 고유번호 한 번만 <laughs> 모아주세요. 오케이, 무슨 소방청, 외란, 어, 다 오네. 김더덕, 오순, 뽀로로. 명당 좀 정리해주세요, 인게임 관리자분들. 저는 이거 다 보고 있을게요. 민혁, 소면, 프라다. 뭐 하나 더 오는데? 자산가 혁주. 도착하면서 죽은 거는 승리 처리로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 혁주씨 어디 가요? 어, 코인 일렬로 쓰세요, 여러분들. 인게임 관리자 앞에, 라이언 앞에 일렬로 서주세요. 어, 누구야 이거? 어, 하나 더 와요. 한 분 더 와요. 한 분 더 와요. 두 분 와요 지금. 누구야? 어, 끼바씨. 소생은 이거 다 끝나고 해드릴게요. 아, 육지창육 누구야? 사기꾼은 누구야 이거? 사기꾼 아닌데? 오, 포비씨.
돈이 지금 제가 마이너스가
오십육 분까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갑자기 이 라운드에 참가자 많아지네. 이거 승리.
그 저, 저한테 안 오신 분들 와주세요. 합, 사람들.
아이, 내가 이 킬에 연타를 해가지고
네, 저요.
저요, 저요.
뭐 어디 여러분들 운이 좋으면 다들 이제 개인 칭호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빠졌네. 너무 풀리겠는데 이거?
상자 오백 개.
내가 한 개 뽑을 거라.
아, 이벤트 상품은 이거 끝나고 저희가 제가 한 분씩 찾아가서 지급해 드릴게요. 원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끌거나 업고 계신 분들은 티피 안 되시니까 내려놔 주시고.
진짜 S만 누르면 오네.
어, 나만 갈 뻔했네. 티피. 네, 서버 렉 때문에 메인 광장 티피는 좀 어렵고요. 남부 공항 저 차고에서 티피 시켜드릴 테니까 거기서 차 뽑으시고 한 분씩 갈 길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볼링 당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맞추면 윷놀이 한 개.
오, 열일곱 명.
안 줄 거고요. 출발할게요.
다섯 명.
달려 달려 달려! 먼저 뽑아 먼저 뽑아.
아, 이제 티피 안 되신 분들은 이제 뭐 금호공항을 불러서 어 난리 났네 뭐 이제.
하하.
자, 금옥으로 불러서 비행기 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티피 안 되신 분들은.
보호차 만들지 마세요.
파이팅이고요. 이제 택시 부르시면 돼요. 아, 죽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에 잠깐 캡슐 사용하겠습니다. 죽으신 분들은 여기서 알 누르셔서 가시면 돼요. 썩히시니까 좀 해줘요. 짜증내는 거예요 지금 이거 왕님.
아, 시키고 있는데.
안 되겠네. 왕님 그 좀 해줘요. 이제 뭐 물결표 부탁을 하는 법 모르나 이거 안 되겠네. 왕이라서 그런가?
오케이.
좀 가자 가자.
오케이. 야 우리 씨 존나 웃긴 게, 아, 저, 카, 저 카오랑 나랑 지금 길치라 갖고.
세리온 여기 탈 거, 세리온 여기 탈 거.
차 뽑고 가시면 돼요.
어, 끼바 끼바 차 타자 삼촌.
세리온 세리온.
저는 뭐 기분 나빠하실 분들도 계시니까 최대한 치지 마시고 뽑으시면 가시면 됩니다.
세리온 타 세리온.
이벤트 참가해주셔서 감사하고 저기 꿀벌 소식 확인해 보시면 걸린
더 없나, 세리온? 어? 농부님.
뽑아드릴게요.
이벤트도 있으니까 예.
우리 이거밖에 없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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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꿀벌을 만들어 오신 분들이니까 감사드리고요.
가자 가자.
저 분노한 토끼 저 와저라 너.
앞으로도 노력하는 꿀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나만 착지했어?
이벤트 이벤트 존나 재미없다. 나 막 이상한 데로 떨어지고 뭐. 아니.
나 아니 나는 이제 두 번째는 그래도 낙하산 잘
난 제대로 착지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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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존나 웃긴 거 뭔 줄 알아?
탔는데.
내가 그 앞에 카오 따라갔단 말이야.
어, 어. 카오 죽던데?
카오 따라가 이상한 데 떨어졌다니까.
카오 죽던데? <laughs> 이거 매차 매차핑 좀 찍을게요.
아니, 아, 저 앞에 사람 따라가면 되겠지 하고 따라가는데 카오였어. 아, 씨.
카오 형 죽던데 이상한 데로 떨어지던데.
아, 주먹 따라갔다니까. 주먹 따라갔다가 걔 낭패 봤다니까.
아 이거 S만 누르면 되는데 사용법을 다 몰랐나봐.
나 나도 사용법을 몰라서 이길 수 있었는데.
아 나 처음에 딱 E 누르는 순간 멈춰갖고 사람 많이 들어갈 때.
아니. 아니, 저 카오.